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옆 사람을 이렇게 축복할까요? 예수님께서 온전케 하십니다라고 축복합시다. 예수님께서 온전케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온전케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온전케 하십니다. 제가 지난주에 주말에 몇 분을 좀 만나서 마을 그 어르신들 몇 분을 만나서 전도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얼굴이 좀 익었다고 먼저 아는 척 해주시길래 안녕하시냐고 잘 지내시냐고, 신년인데 교회 한번 나오시면 어떻겠냐고, 우리 교회 음식도 잘 준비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 마음도 너무 좋다. 그랬더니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 제가요 맨날 같은 죄 매년 첫 해마다 똑같은 죄 때문에 고민하고 근심해서 부끄러워서 교회를 못 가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우리의 죄가 반복되어질 때 교회 나오기 당당하세요? 부끄러우세요? 창피하세요? <laughs> 사람들마다 달라요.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온전히 영원히 온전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매년마다 혹은 매년의 마지막마다 뭐를 해요? 후회를 해요. 그렇죠? 신년에 되면 아이고 이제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혹은 담배를 끊고 술을 끊고 세상의 나쁜 짓을 끊고 사랑만 하면서 착하게 살아야지 마음을 먹었어요. 우리 그렇게 마음 먹었죠? 그리고 이제 3일이 지났어요. 오늘이 <laughs> 3일이 지났어요.
어떠셔요? 어떠셔요? 작심삼일이신가요? 이 작심삼일 문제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죄에서 극복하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케 되는지, 또 우리의 죄를 어떻게 예수님께서 용서하시고 은혜로 이끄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먼저 첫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회개, 즉 구약의 제사 같은 회개는 한계가 있고 일회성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늘 반복이 되죠. 우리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아멘. 오늘 말씀 분명히 선언합니다. 제사장마다 드리는 제사 자주 섬기지만 그 제사는 첫째는 언제나 죄를 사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세요. 사실 구약에 주어진 율법의 제사는 완전하지 못하고 불완전했습니다. 소나 양의 피로 인간의 죄를 사해야 된다는데 그것이 한계가 있었지요. 그래서 매년마다 소나 양을 가지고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혹은 죄를 지을 때마다 성전에 올라가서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빌었어요. 마치 오늘날 우리처럼 말이죠. 1년 내내 내 마음대로 살다가 연말이 되면 신년을 맞이하면 회개하는 것처럼 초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건 그렇게 해서 죄가 없어진 게 아니라 더 죄가 쌓여져 갔어요. 제사를 드리는 백성들은 위로받고 야, 내 죄가 사해졌다라고 내려가지만 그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들의 죄는 계속 쌓이고 성전과 그 제단이 피로 가득 차여도 그들은 반복된 죄를 짓기 때문에 늘 그들의 마음 안에는 뭐가 있었어요? 죄책감이 있었어요. 우리도 그렇죠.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교회 크고 작은 사명을 감당하고 뜨겁게 감동을 받았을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겠습니다. 라고 말하다가 고개 돌리면 뒤돌아서면 감정 때문에 싸우고 상처받고 무너지는 우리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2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그렇게 반복적으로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면 그 제사로 말미암아 영원히 제사를 안 드리고 회개를 안 드려도 되는데 또 제사를 드리는구나. 그 무슨 뜻이에요?
이 죄는 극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년 회개하고 매년 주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서 크고 작은 예물 드리면서 다짐하고 각성하고 또는 각서를 쓰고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불러서 호언장담을 해도 어때요? 바뀌어지지가 않아요. 즉 우리의 입술의 제사, 우리의 삶의 제사는 구약의 제사와 같이 우리의 죄를 없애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죄를 도리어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것을 현대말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나 그 제사는 해마다 죄를 생각나게 할 뿐입니다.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릴 때, 신년의 예배를 드릴 때 이 구약의 제사 드리는 마음과 같이 예배를 드리면 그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요? 죄를 확인하는 자리에 불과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주님 앞에 죄를 되새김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신년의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마다 죄를 바라보면 우리는 우리의 약함밖에 확인할 수 없어요. 쉽게 설명하면 인간들이 밥을 먹는 것과 유사합니다. 우리 인간은 작정하면 며칠은 참겠지만 대체적으로 매 끼니마다 식사를 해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밥을 먹으면 힘을 얻는 것과 동시에 바로 뒤돌아서면 또 배가 고프고 또 먹고 싶은 것이 생각나는 것이 우리의 인간이지요. 식사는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과 동시에 우리의 유한한 약한 모습을 확인하는 자리예요. 구약의 제사 혹은 송구영신 예배 드렸을 때 그곳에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그 입술의 고백은 그와 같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나를 깨끗하게 하고 내가 죄를 고백하는 자리인 것 같지만 실상은 내 죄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나의 약함을 되새김질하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구약의 제사와 같은 예배 드리는 자가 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단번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예수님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서 저자가 강조한 건 우리 주님의 제사는 단번에 어떠한 죄도 용서하시는 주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세상 많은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한 번씩 교회 가거나 절에 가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또 죄가 쌓일 때마다 다시 한번 와서 고백하고 마치 정화조에 뭐 푸는 것처럼 뭐 차 불러가 정화조 차 부르는 것처럼 나의 더러운 배설물을 토해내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착각입니다.
우리는 신년을 맞이하여 그 자리는 나의 죄를 고백하는 제사의 자리가 아니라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어야 해요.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죄에서 극복된 참 자유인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확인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를 바라보며 혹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늘 뭘 할 생각만 해요. 회개하고 또 그 죄를 반복할 생각만 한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단번에 사하시는 권세자예요. 그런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아직도 우리의 예수님을 마치 소나 양처럼 매번 반복적으로 잡아 죽이려고 하죠. 예수님이 가진 권세는 그러한 권세와 달라요. 쉽게 설명하면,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하면 미국의 흑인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실 미국의 흑인들은 노동력이 필요한 그 미국 사람들이 아프리카에서 잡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의 생각도 의지도 없이 심지어는 말과 개와 소만도도 못한 짐승 취급을 받으면서 살았어요. 물론 착한 주인을 만나서 자유를 얻거나 사람 대접도 받기도 했지만 사회적인 통념은 흑인들은 짐승이었어요. 그런데 링컨 대통령이 흑인들에게 자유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주기 위해서 미국 안에 남과 북으로 갈라져서 치열하게 전쟁을 하고 목숨을 거는 그 전쟁을 통해서 흑인들을 자유케 할 정도로 치열한 과정이 있었어요. 그리고 링컨 대통령이 흑인을 자유인으로 선포했습니다. 그 순간 어떠한 법이 세워졌어요? 흑인을 짐승으로 다루던 법이 사라졌어요. 링컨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권세와 힘들게 싸움으로 쟁취해서 이긴 그 권세를 통하여서 흑인을 자유로 선포하니 이제는 무슨 법이 세워졌습니까? 새로운 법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저는 오늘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싶은 메시지가 이거였어요. 우리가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죄가 반복되고 그 죄를 극복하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으로 스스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 법에 매여 있는 게 아니라 누구의 법 아래 매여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아래 법 아래 매여 있죠. 고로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거나 예배를 드릴 때 크고 작은 찬양과 기도를 할 때 우리의 죄를 참회하고 부끄러워하는 것을 넘어 그 죄까지도 한결같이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자들이 이제는 뭐를 받아요? 기쁨을 얻어요. 진정한 기쁨을 만날 수 있단 말이죠. 죄책감이 아니라 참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반문할 수 있어요. 그러면 목사님, 믿음을 좀 좋고 열심히 신앙생활 한 사람도 이런 예수님처럼 그런 권세자 혹은 죄를 사하는 어떤 대속의 은사 있지 않을까요? 우리 어머니, 우리 할아버지 정말로 믿음 좋으셨는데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러면 나도 좀 착해 의인의 반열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건 캐톨릭의 논지예요. 캐톨릭은 어떤 논지를 가지고 있냐면 사람들마다 구원받을 기준이 있대요. 근데 그 기준보다 더 많이 착한 일을 하고 더 많이 믿음 좋게 살면 남은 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참 재미있는 논리예요. 남은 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의를 나눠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성인으로 추대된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그 성인의 이름을 기도하고 그 성인의 이름을 자기가 따서 쓰면 그 성인의 남는 의가 자기에서 부어져 가지고 자기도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절대 오산이에요. 왜냐? 그 속성과 가치가 달라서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링컨 대통령 이전에도 흑인들을 사랑해서 인간답게 대접해주고 자기 집 안에서만큼은 대우를 해준 사람이 있어요. 있었단 말이죠. 그러나 그 사람이 흑인 전체를 자유하게 할 수 없었어요. 왜죠? 첫째는 권세가 없었어요. 그렇죠. 오늘 말씀 통해서 제가 나누고 싶은 좀 더 깊은 화두가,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송구영신 예배 때마다, 신년 예배 때마다 혹은 드려지는 예배 때마다 붙잡아야 되냐면, 우리가 붙잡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사람의 권세와 달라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사야서 9장 6절 통해서 예수님의 속성을 말씀하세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즉 예수님의 속성은 하나님의 권세와 함께 영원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깊게 해볼게요. 우리 인간의 시간은 사람들마다 그의 시간은 태어났을 때부터 죽었을 때가 그의 시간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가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은 언제예요? 지금뿐이에요.
사람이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은 지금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짐승을 잡고 죽이면 그 죄는 일회성, 지금에 그쳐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시간은 언제예요? 태초부터 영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시간은 태초부터 지금은 물론이요 영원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흘리심은 우리의 일회성인 우리의 영역을 뛰어넘어 영원에 계시는 거죠. 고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붙잡을 때 이 담대함으로 붙잡는 거예요. 나의 믿음과 내가 교회의 직분과 내가 얼마만큼 성경 지식을 아는 거에 있지 않고 온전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의 이름에 내 생명이 잇대어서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돌배나무가 있어요. 땅속 뿌리부터 올라온 가지마다 볼품없고 맛이 없는 돌배나무였어요. 돌배나무였어요. 이것은 어떻게 해도 바꿀 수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이 돌배나무는 아무리 좋은 거름을 주고 좋은 땅에 심겨줬고 아무리 좋은 물을 줘도 이 돌배나무는 어쩔 수 없이 볼품없는 돌배나무를 내고 맛없는 돌배나무를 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 돌배나무의 줄기를 잘라내요. 아낌없이 줄기를 잘라내고 그 줄기에 참배나무, 아주 예쁘고 맛이 좋은 참배나무의 가지를 심어서 자라게 하면 뿌리요 줄기는 돌배나무인데 그 참배나무 가지가 그 안에 심겨지고 자라난 순간부터 이 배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죠? 맛이 좋고 아주 아름다운 참배를 맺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가고 싶은 두 번째 화두가 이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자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자리를 넘어서, 고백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자리를 넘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는 거예요. 깊이 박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잘하는 자리가 되게. 그리고 그것이 세상에 가도 내가 잘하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잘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나의 과거를 아는 사람은, 야, 네가 옛날에는 어떻게 살았고 흥청망청 살았고 동네에 막행이었고, 나의 뿌리와 나 밑둥은 알지만 내 안에 자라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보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이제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나 이제 돌배나무 아니야. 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잇대어져서 참배나무를 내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고백되어진다면 죄가 반복되어질까요? 우리의 교회에 나오는 모습들이 부끄러움으로 점철될까요? 아니지요. 그래서 나누고 싶은 세 번째 화두가 이거예요.
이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아멘. 얼마나 귀한 메시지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걸 알지 못하니까 송구영신 예배나 혹은 타종할 때마다 자기 죄를 늘 다시 한번 반복하고 또 죄를 짓지만 우리는 그 자리를 통해서 뭐를 소망하는 거예요? 예수님, 작년에는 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으로 부족했지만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람이 자라나게 해주세요. 그러면 나의 옛사람은 죽는 거예요. 반복이 되는 게 아니라 죽고 다시 내 안에 예수께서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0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오늘 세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하려고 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신앙의 경주를 해야 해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그 경주의 그 길을 달려가는 사람은 자기 안에 끊임없이 죄와 약함과 넘어짐과 실족함이 있을지라도 그 길 안에 있으면 누가 다스리냐면 예수께서 다스리시는 줄 믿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마라톤 선수가 있어요. 이 선수의 꿈은 올림픽 대회에 나가서 금메달 따는 거예요. 아니, 올림픽 경기에 달리기만 해도 좋은 게 자기 꿈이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올림픽 선수 출전하기 선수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요. 음식도 조절하고 만난 사람도 조절하고, 그렇죠. 자기의 스케줄을 조절하고 공부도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올림픽 경기에 딱 나갔을 때 달리다가 힘이 없어서 조금 천천히 달려도 그 선수는 지금 무슨 길을 가고 있어요? 올림픽 경기의 길을 가고 있어요. 결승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단 말이죠. 달리는 순간 다른 생각도 하고요. 달리는 순간 해서는 안 될 말도 하고 분노도 나지만 그 길을 계속 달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길을 달려가는 사람은 누가 주장하는 거예요? 그 선수가 주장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길을 달려가게끔 그 올림픽의 어떤 정신이 그 선수를 주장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길이 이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길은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찬송하고 교회 봉사하고 또는 직분 맡고 혹은 힘들고 어려워도 막 진짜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서 참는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 같아요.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넘어질 때도 있고 실족할 때도 있고 해서는 안 될 말도 할 때도 있고 상처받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러면 나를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그렇죠, 예수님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아주 간단한 진리를 깨닫지 못해서 내가 꼭 예수님께 성령 충만해져가지고 막 천국 갈 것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예수님께 끌려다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약하고 모자라고 또는 또 감정과 여건과 환경 때문에 나의 약함 때문에 혹은 사단 때문에 넘어졌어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 나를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뭐라고 말하냐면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라고 말씀하세요. 잘 싸우는 자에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능력 있게 싸우는 사람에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끝까지 그 길을 벗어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사람에게 하늘 상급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똑바로 예수님 보고 걸어가십시다. 마치 내 마음과 내 다리와 내 심장이 세상의 상처와 어떤 원치 않은 일들로 망신창이가 됐어도 비틀비틀 휘청휘청 걸어다니면서 그렇게 넘어져도 우리가 주님의 길만 똑바로 보고 걸어간다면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2023년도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신앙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원치 않는 신앙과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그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에이 나 그만둘래 <laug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한결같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똑바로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약함을 바라봅니다. 매년마다 똑같은 죄로 똑같은 약함으로 부끄러워하면서 참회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붙잡게 해주옵소서. 비틀거리며 넘어지며 휘청거려도 하나님, 2023년도에는 똑바로 예수님 바라보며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